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 역사적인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하, 저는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어제 밤부터 새벽부터 잠을 못 이뤄서 지금 다크서클이 상당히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어느 날 김영중 전도사님께 이제 평신도 이 새벽 예배 큐티 나눔 연락이 왔습니다. 전도사님 말씀이라서 저는 충성, 말, 말성, 아, 망설임 없이 하겠다고는 했는데 제가 성경도 완독을 한 번밖에 못 해봤고 성경의 깊이도 없고 새벽 예배도 나오려고는 하는데 빼먹기 일쑤고 큐티 생활도 그다지 좋지 않고요. 띵크 양육을 수료는 했다고는 하나 이십 분 정도 되는 이 긴 시간을 나누면 어떻게 전할까? 삼 분, 오 분도 아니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의 입술을 통하여 선포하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걱정이 앞서더군요. 주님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음을 깨닫고 고백합니다. 저는 반성할 것이 너무도 많아요. 단 십 분이라도 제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뒤는 하나님께서 그리고 목사님께서 책임져 주실 거니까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제 운전하면서 오늘 말씀을 어떻게 전할까 이거를 고민할 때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담임 목사님께서 예배 시작하실 때 하시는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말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이다 시작 이런 것만 생각나는 거예요. 어, 예배가 아닌 목사님 흉내만 내고 싶은 거죠. 설교를 한다고 하니까. 뭐 하여튼 그런 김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슴에 두 손을 얹고 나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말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이다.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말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아, 오늘 본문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나아가야 되는데 자신이 없고 두려워서 근심할 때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설명해 주시면서 모세에게 용기를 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십니다. 근데 제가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아, 묵상하면서 계속 와닿은 구절이 있습니다. 십구 절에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본문의 많은 말씀 중에 저는 애굽 왕과 애굽을 치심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왜 스스로 있는 자도 있고 회복의 약속도 있고 다른 많은 구절 중에서 저 단어들의 시선이 멈췄을까요? 왜 애굽 왕과 애굽에 치실까요? 여러분 삼국지 아시죠? 그 유비관우 장비 나오는 거요. 우리는 삼국지를 보면 주인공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구야? 삼국지 누굴까요?
보통 다들 유비라고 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다 나관중이 쓴 삼국지 연의에선 유비가 정의로 묘사가 되니까요. 만약에 우리 아빠가 조조예요. 그러면 유비가 착한 편이에요? 나쁜 편이에요? 우리는 그저 유리란, 유비라는 편에 동화돼서 나쁜 악으로 조조를 생각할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특히 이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드는 생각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인 것으로 생각하게 되고 애굽의 바로는 나쁜 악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선한 이스라엘 백성인 거고요. 관찰자의 입장에서 나쁜 애굽이 심판을 받는구나 라고 하면서 지켜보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 스스로는 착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주인공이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구나. 사실 우리가 애굽이고 바로면서요. 애굽처럼 우리의 교만과 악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계속 살펴주셔도 고개를 들고 또 들었구나. 아이들에게 하지 말라고 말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또 하듯이 우리 또한 악을 행하고 있구나. 우리 아이들은 꼭 제가 하지 말라고 한 것, 경고한 것을 반드시 성취합니다. 우리 둘째 윤담이가 얼마 전에 음료수를 흘려놨어요, 바닥에. 그런데 또 달라고 해요. 분명히 흘릴 거예요. 안 흘린다고 달라고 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래서 흘리지 말라고 재차 당부하면서 줬을 때 아시겠지만 꼭 흘려놔요. 그런데 저는 이상하게 그냥 문제가 일어난 거에 대해서는 잘 넘어가 주는데 경고하면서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보던 거에 대해서는 그냥 못 넘어갑니다. 또 엄청나게 혼을 내고 말죠. 바로와 애굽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강한 손으로 치시고 살살 치셔도 아플 텐데 강한 손으로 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적으로 나라를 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에게 경고하고 또 경고하며 참고 지켜보셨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화가 올랐기에 손을 드신 걸까요? 아빠인 저도 그렇게 아이들을 사랑한다고 말로는 고백하면서 순간의 화를 못 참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십팔 절 말씀 중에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였던즉, 즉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우리에게 임하셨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즉 예배를 드리시길 원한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였으니 정신을 차리라고 강한 손으로 등짝을 스매싱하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눈으로도 보이시잖아요.
말로만 하나님 안에 거하고 말로만 예배드리고 있는 바리새인 같은 저의 모습이. 그래서 죄악에 빠진 나의 애굽왕 이야기를 고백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한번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무엇일까요? 망할까봐, 천국에 못 갈까봐, 그래서 회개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알고 있는 이 회개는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바른 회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 인정합니다. 그리고는 교회에 와서 분위기 휩싸여 눈물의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 순간적으로 나를 하나님의 입장으로 바라봅니다. 네가 얼마나 힘들면 그런 죄를 지었니? 네가 얼마나 외로우면 그런 죄를 지었니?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눈물 찔끔, 코도 찔끔 흘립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하게 여겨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일어서면서 눈물의 회개 기도를 했으니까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지난주 목사님 설교에 있었던 자기 연민, 감성의 자극, 책임 회피일 뿐입니다. 진정한 회개라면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된다는 그 고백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죄를 지을 수 없어요. 나는 이 죄가 공개되면 죽어요. 그러니 용서해 주세요. 이게 아니라 나는 이 죄가 공개되면 죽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하지만 다시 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지지 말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이탈하는 것이라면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띵크 양육 삼 기를 수료하면서 이 자리에서 저는 죄악의 뿌리 중 하나인 금주를 선언했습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거잖아요. 그런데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어, 그거 그 전에 이걸 먼저 나누죠. 유튜브 중에 잘잘법이라는 채널 아시나요? 모르죠. 예. 우리는 세종중문교회만 구독하니까요. 예. 아무튼 그 채널에 보면요, 연세대학교 김학철 교수님이 나오시는데 그분이 좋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예전에 선교사님들이 이 조선 땅에 처음에 오셔서 하나님의 영을 이 땅에 바로 세워야 되는데 세 가지의 걸림돌이 있었답니다. 첫째가 첩의 제도고, 둘째가 담배, 셋째가 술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때도 호랑이도 담배 피우는 나라였거든요. 근데 현재를 살아가면서 첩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누구나 이상하게 여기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담배도 술도 개인의 건강을 중요시하는 문화가 지금 자리 나, 잡아 나가고 있는데요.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술을 안 마셔. 난 교회에 다니니까 담배를 안 피워. 라는 말이 이제 곧 어색해지는 날이 올 겁니다. 술, 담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개인의 기호의 문제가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요.
술을 먹는 사람을 절대로 비난하면 안 되고요. 나 스스로가 술에 지기 때문에 멀리 하려고 하는 거죠. 저는 그 술을 저 스스로가 조절하지 못하고 너무 많이 먹고 그러니까 제 신앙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전에 끊겠다고 한 겁니다. 제가 담배를 끊은 지도 이제 십사 년이 넘었는데요. 누가 그러잖아요. 담배 끊는 사람하고는 상종도 하지 말라고. 저는 그 독한 사람이고 그게 접니다. 지난 띵크향력 수료 간증에서 문구를 한마디 잘못했었어요. 금주를 위해 금연초 피우듯 무알콜, 무알콜 맥주로 바꾸고라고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알콜 맥주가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근데 이 무알콜 맥주 그냥 맥주맛 탄산음료예요. 주류가 아닌 탄산음료로 분류되거든요. 근데 이것을 못 끊겠습니다. <laughs> 큰일입니다. 진짜 술을 안 먹고 술자리에도 이제 안 가고 그러니까 지금 체중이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습니다. 거의 근데 마시지도 않던 콜라를 그렇게 많이 마십니다. 요새는. 그 술처럼 캬 그 느낌이 그리워서요. <laughs> 목사님, 무알콜 맥주 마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편하게 됩니까? 먹어도 됩니까? 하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냉장고에 가득 찬 그 무알콜 맥주 그렇게 버리라고 하셔서 이제 이 설교 본문을 작성하면서 다 먹어치웠습니다. 이제 집에 없으니까 이제 안 살 거고 안 먹겠습니다. 그러니 끊겠다고 약속한 저는 이제 무알콜 맥주도 안 마시고 술과는 완전히 이별합니다. 그런데 한 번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지금부터 한 두 달 전쯤이네요. 대전의 모처에서 아는 사장님들하고 골프 라운드가 있었는데요. 근데 라운드가 끝나고 저녁을 사주신다고 먹고 가라는 겁니다. 횟집에 갔는데요. 와, 회 정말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저는 물론 사이다로 대체했죠. 그분들도 제가 이제 술을 끊고 한 걸 알기 때문에 식사가 끝나서 집에 가라는데 이 차를 간다고 하는 겁니다. 아, 그래. 당연히 뭐 목사님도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술자리에 가서 앉아 있으라고. 가서 주님의 영광을 비추라고. 그래서 이제 이 차에 갔는데 그분들이 너무 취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강권하기 시작하는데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그러다가 맥주를 한 모금 먹게 됐습니다. 거부하다가. 근데 집에 들어오니까 새벽 세 시예요. 물론 예전에 마시는 거에 비하면 정말 조금 먹었어요. 아예 거의 취한 느낌도 없게. 죄책감 반, 술맛 반으로 그 새벽 세 시까지 먹었는데 다음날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제 아내가 그 술자리에 있었던 분들한테 전화해서 우리 남편이 술을 끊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데 그 노력을 이렇게 물거품으로 만드냐고, 운동하는 건 좋은데 절대로 술은 먹이지 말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그날 그분들의 전화번호를 달라는 아내에게 완강히 거부하던 저한테 아내가 한 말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 사람들하고 목사님하고 선택하라고. 목사님 안 보고 살 거냐고. 그래서 번호를 넘겨줬습니다. 보통은 이럴 때 나야 그 사람들이야 할 텐데 성령이 충만한 우리 아내는 목사님이랑 고르라고 합니다. 저는 술을 끊은 게 아니고 참고 있었어요. 오월 십일일 진짜 그 간증 이후에 딱 한 번이었는데 언제든지 유혹하면 어느 정도 저항하다가 넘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이 자리에서 다 강하게 다짐합니다. 제 신앙생활에 문제가 될 술을 정말 끊습니다. 이제 무알콜 맥주도 안 마시겠습니다. 저의 애굽왕을 이렇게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다른 애굽왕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저는 아버지 회사에 다니면서 발송배전 기술사라는 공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계속 드는 생각이 너무나 초조하다입니다. 그런데 너무 나태하다. 막상 회사에서도 별다른 기여도 못하고 있는 느낌이고 기술사 공부하기에도 정말 좋은 여건인데 그만큼 절박하게 공부를 하고 있지도 않고요. 이도저도 아닌 삶을 살면서 삶에서 믿음 생활에도 삶에도 변명만 내놓고 있어요. 계속 기도할 때마다 잘못했다고 살려달라고 기도는 하는데 이게 정말 절박한 기도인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자리에서만 눈물을 흘리는 것 뿐인지 아무것도 아닌 이제 초라한 존재로만 제가 느껴지더라고요, 계속. 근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점점 저 자신을 잡아먹어갈 때 얼마 전에 완도에서 일가족이 실종되고 결국엔 사망한 사건이 있었죠. 저는 그 뉴스 기사를 보면서 제 자신의 모습이 그 기사에 투영되었습니다. 그 가족도 큰 부를 쫓았고요. 그리고 보여주기 위해서 차도 외제차를 리스하고 거칠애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게 생각했더라고요. 남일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저 또한 내실은 하나도 없으면서 허망한 삶을 쫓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바닥에 떨어졌을 때 저 또한 그들처럼 다시 회복할 자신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교회에 다니지 않았으면 삶을 포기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내리쳤을 때 나는 회복할 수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믿음 생활이 무너져서 불안해야 하는데 세상의 실패가 저는 두려웠던 겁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 알람이 울리면 어느새 끄고 자고 있습니다. 무의식 중에 끄던 날이 있었는데 근데 어느 날은 멀쩡하게 일어나 놓고도 다시 끄고 잔 적도 수없이 많습니다. 말씀을 읽고 큐티하는 생활을 위해서는 새벽 예배가 최고의 방법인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의 유혹이 그리고 일찍 일어나기 위한 선행 조건인 일찍 자는 것, 아니, 바로 자는 건데 꼭 잠자리에만 누우면 스마트폰이 그렇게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피곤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생활을 안 합니다. 기도로 모든 일에 임하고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위해 해야 하는데, 저번에 목사님께서 매시 정각마다 하나님께 지금 하는 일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일을 되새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렇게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조금이라도 다닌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생활이죠. 그런데 가장 기본이 된 생활을 못합니다. 또한 주님의 향기가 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특히 가족들에게 못합니다. 제 아내를 보면요, 잘하는 게 엄청 많은데요, 꼭 저는 나쁜 것만 보입니다. 그것도 너무 많이 보여요. 잘한 거는 당연한 거고 안 된 것만 찾고 있어요. 그리고 지적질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아내보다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누가 봐도 싫어할 남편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저는 저 자신을 옳게 보이기 위해서 아내의 잘못된 점만 찾아갑니다. 다른 이들한테는 저만 옳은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렇게 설명하고요. 어떤 하루는 아내와의 전투를 준비하면서 또 꼬투리를 찾고 어떻게 공격할지, 어떻게 해야 더 치명상을 입히고 이길지 마음속으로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그렇게 지적질하는 거 앞에 제 잘못이 보이는 거예요. 너는 뭐 잘했기에 지적하냐. 그렇게 완벽한 논리로 승리를 장담한 저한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가 뭐를 그렇게 잘하기에 아내에게 뭐라고 하려 하느냐. 너의 약점은 쏙 빼놓고 아내의 약점만 건드리려고 하느냐. 이 자리를 빌어 제 아내에게 사과합니다. 솔선수범은 못하고 아내의 흠집만 찾은 저를요. 지난 주일 예배가 끝나고 아내는 저에게 두 시간만 아니면 한 시간만이라도 드라이브하고 싶다는데 그게 그렇게 싫은 거예요. 빨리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싶은데 사실 이 드라이브 해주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렇게 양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이유로 아내를 아프게 했습니다. 그런 걸 보면요, 교회를 다니면서 평안을 얻어야 하는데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양심에 손을 얹고 바라보면 분명히 여유가 넘칩니다. 참 한심하게도 스스로의 휴식은 다 가져가면서 바쁜 척, 급한 척은 다 하고 살고 있습니다. 사실 이 고백을 하면서도 계속 드는 저의 죄성은 분명히 또 아내의 잘못이 더 크다. 하지만 내가 먼저 회개해야 하고 변해야 주변도 변한다고 그렇게 배워왔으니 내가 회개할 뿐이다 라는 교만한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저의 교만을 제발 무너뜨려 주세요.
그리고 목사님이 그렇게 핸드폰 내려놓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적용을 저한테는 안 하고 정작 아이들한테 적용을 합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아이들한테요. 아이가 유튜브 못 보게 하려고 차단하고 뭐라고 하면서 정작 저의 손에는 스마트폰이 들려 있습니다. 잠도 안 자고 그 검은 밤속에서 불빛을 내고 있습니다. 한번 손에 들면 내려놓기가 그렇게 아쉽습니다. 그리고 두 아이들이 정말 잘 놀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잘 놀다가도 투닥거리면서 싸워요. 그러면 싸우지 말라고 그렇게 혼을 내는데요. 정작 저희 부부는 엄청나게 싸웁니다. 딸아이가 간절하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엄마 아빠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그 기도를 왜 안 들어주세요? 라고 할머니한테 얘기를 했대요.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 얘기를 듣고도 또 싸우고 있는 한심한 우리입니다. 아이들 앞에 싸우지 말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실천이 안 됩니다. 고성이 오가며 어떻게 아프게 만들까? 어떻게 나만 외로울까? 딸이 그러더라고요. 아빠만 착한 척하지 말라고. 제가 먼저 죽어야 하는데 저만 살려고 발버둥 칩니다. 하나님, 저의 애굽왕과 애굽이 무너짐을 두려워함을 하나님께 이 자리를 빌려 강한 손으로 치심을 믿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 나라를 친 후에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고 하십니다. 치신 후 다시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이 저의 아버지라는 것에 감사합니다. 의심이 확신이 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애굽에서 나를 건져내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적용 질문을 드립니다. 나의 애굽왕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무릎 꿇게 하실 겁니까? 저는 일과 공부 시작 전에 성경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마태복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과의 통로를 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한 주간 어린이 새벽 예배가 있는데 오프라인에 아이들을 데리고 참석하겠습니다. 전에 사십 일 작정 새벽 예배를 하려고 했었는데 막상 한번 무너지고 나니까 계속 이어지기가 어렵더라고요. 사십 일처럼 지키지도 못할 약속이 아닌 짧게 일주일부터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지식적으로 알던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의 눈을 맞추며 기도해주고요. 가정에서는 제사장 역할을 해서 예배를 이끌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갈 때마다 악한 영으로부터 승리하도록, 가정이 화목하도록 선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